강캡TV! 안녕하세요, 강캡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게임은 클론 에볼루션이라는 게임인데, 이 게임을 접하는 많은 분들이 아마 다른 게임에서 gem이나 보석을 얻기 위해서 아마 접속을 많이 하실 거예요. 보상을 얻기 위한 미션이 아마 이 주황색 영웅을 얻으면은 아마 미션을 성공을 할 텐데, 제가 이 게임을 10개의 계정으로 해본 결과 안 나왔습니다. <laughs> 빨간색 두루마리를 한 20개씩 모아서 10개의 계정, 20개니까 200개 정도 돌렸죠. 200개 정도 돌렸는데 제가 가지고 있는 영웅은
It's about time a woman was in charge of things around here.
보라색이 최고 등급이에요. 한마디로 안 나온다는 얘기죠. 제가 운이 없어서 안 나왔는지 궁금해가지고 이 다른 분들 계정으로 한번 들어가 봤거든요. 64레벨 이런 분들도 자, 1위 랭킹 1위 분이 74레벨인데, 투기장 랭킹 74레벨인데 주황색 영웅이 3개 있죠. 72레벨에 하나입니다. 이분은 없어요. 같은 72레벨인데 없습니다. 70 미만 레벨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69레벨이고, 69레벨. 아마 이게 70레벨 이상 넘어가면서 나오는 건지, 와, 이분은 71레벨인데 6개가 전부 다 금색이네. 현질을 좀 했나 본데. 자, 어쨌든 간에 금색 영웅이 나올 확률은 거의 희박하다고 볼 수가 있어요. <laughs> 이 게임은 보상을 얻기 위해서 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이게 기간이 3개월인가? 아마 한 그 정도 되는 걸로 아는데, 제가 예전에 냥코대전쟁을 할 때 보상으로 얻어보려고 했는데 결국에는 못 얻었습니다. 자, 이 게임을 하다 보면은 그래도 나름 일러스트나 이런 것 때문에 재미가 있어요. 이 독재자는 어디서 좀 많이 본 사람이죠? <laughs> 이 뒤에 핵폭탄을 들고 있어. 핵을 들고 있어. <laughs> 여기 뭐 마이크로소프트 미스터 MS라고도 있고요.
To tell the truth, I really have grown to dislike apples.
요즘에 좀 화제되는 인물들, 아니면 과거에 화제됐던 인물들, 유명 인물들, 요런 분들을 좀 약간, 그리고 여기 트럼프도 있고요.
Money is the root to all power, right?
<laughs> 게임을 계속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은 몇 가지 팁을 좀 드리겠습니다. 여기 한정 이벤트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이벤트들이 한 일주일마다 한 번씩 바뀌기는 합니다. 지금은 무한도전, 그리고 현상금 이벤트 이렇게 하고 있는데, 여기 미션 수행의 보상을 보면은 보상이 굉장합니다. 이게 뭐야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하시다 보시면은 어마어마한 보상이라는 걸 알게 되실 거예요. 여기 주황색 영웅을 뽑기 위해 필요한 빨간색 두루마리도 3개나 주고, 계량 클론 몇 개를 뽑아라 요런 이벤트도 하고요. 그 이벤트 때 평소에 모아뒀던 아이템들은 그 이벤트 때 쓰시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나중에 카지노 룰렛 이 칩도 이벤트를 하거든요. 요런 것도 모조리 다 모아두는 것이 좋습니다. 1일 임무를 제외한 나머지는 모두 모아두는 게 좋다. 왜냐? 한정 이벤트 때 한꺼번에 쓰면은 이 미션을 달성을 하면서 보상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모아뒀다가 한꺼번에 다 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 현상금 이벤트, 여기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아마 다른 거는 어려운 게 없을 거예요. 현상금 이벤트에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지금 제가 5성, 4성 지금 하나 깨놨는데 5성은 이게 왜 안 하느냐, 5성짜리가 더 좋은 거 아니냐. 물론 더 좋습니다. 더 좋기는 한데 이벤트가 있죠. 5성급 미션을 5개를 해야 되는데 5개를 하려면은 이 비용이 필요합니다. 비용이 이제 총알인데 제가 가지고 있는 총알이 지금 22개가 있어요. 5개를 하려면은 이 5성짜리 16개, 3성짜리 6개죠. 이 별 수에 따라, 난이도에 따라서 들어가는 비용이 틀려집니다. 5개를 하려면은 적어도 80개가 있어야 되는데 수가 많이 부족하죠. 저도 이거 지웠다가 새로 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지금 총알이 많이 부족한 상태예요. 그리고 보상들도 같은 등급이지만 다 다릅니다. 자기한테 필요한 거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칩이 9개니까 3성짜리 한번 하는 거 말씀을 드릴게요. 근데 일단 제가 라인업부터 할게요. 요게 계속 변하더라고요. 라인업이 고정이 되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하기 전에 무조건 확인을 하시고, 워프 게이트 먼저 타도록 할게요. 자, 워프 게이트를 타는 이유는 7스테이지였는데 3개로 변했어요. 요거는 워프기 때문에 별도의 스테이지로 들어와 있는 겁니다. 스테이지 안에 스테이지라고 보시면 돼요. 자, 엘리트적, 요런 거 일반적이랑 엘리트적은 딱히 뭐 상관은 없는데 보상이 달라요. 지금 돈이 나왔죠?
길 잃은 양, 길 잃은 양. 여기 beacon이랑 훔치기가 있어요. beacon은 뭔지는 모르겠는데 요거를 누르면은 돈을 주게 됩니다. 길 잃은 양들이 돈을 주게 돼요. 근데 저는 훔치기를 할 겁니다. 훔치기를 하면은 이렇게 전투가 시작이 되게 되는데, 훔치기를 하면 총알을 줘요. 요게 어마어마합니다. 총알이 부족하기 때문에 beacon 말고, beacon을 하면은 전투는 없어요. 전투는 없는 대신 돈을 받고, 훔치기를 하면은 전투가 벌어지고 총알을 받게 되죠. 자, 여기 워프 게이트의 수문적, 요 녀석을 간단하게 정리를 하고, 뛰어넘기가 있어서 너무 좋아요. 자, 수문적은 좀 보상이 랜덤한 것 같아요. 개량 클론 설계도가 나왔죠. 저는 웬만하면은 전부 엘리트적으로 전투를 해요. 왜냐면은 보상이 좋기 때문이죠. 아, 제일 안 좋은 게 이게 스페이스 셔틀 같아요. 처음에 제가 이거 몰랐을 때는 스페이스 셔틀 하면은 거의 마지막까지 별 전투 없이 넘어간 적이 많은데, 그게 좋은 건 줄 알았더니 이게 보상이 있기 때문에 이게 넘어가면은 안 좋은 거겠죠. 다행히 워프 게이트가 또 나와가지고 겁나 길 잃은 양 좋았어. 훔치기를 하면 총알을 받아주고 <laughs> 수문적. 근데 이게 번역이 완벽하지가 않은 것 같아요. 번역이 완벽하지가 않아가지고 요렇게 등급을 올리는데 필요한 아이템을 주기도 합니다. 마지막 현상수배자. 요게 엘리트나 이게 전투를 많이 하면 또 좋은 이유가 있어요. 요거 S급이 되면은 미션 보상이 150% 증가를 하게 됩니다. 처음에 몇 개였지? 9개였나? 9개였나 뭐 약간 그랬었던 것 같죠? 근데 지금 14개를 얻었죠. 그리고 새로 고침하는데 이 총알 2개가 필요하기 때문에 굉장히 신중하게 생각을 해서 <laughs> 이렇게 해야 됩니다. 완료되지 않은 5성급 미션이 있습니다. 리셋하시겠습니까? 어쩔 수 없어요. 여러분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라인업 바꿔주고, 아이로버 요거 하면은 도움말 하면은 그냥 다음 스테이지를 위해서 분노가 50%씩 차요. 밑에 필살기 쓰기 전에 밑에 노란색 차는 거 있죠? 그게 분노거든요. 도움말은 딱히 필요 없을 것 같고, 먹어치우기를 하게 되면은 이 녀석 레벨업을 시켜줄 수 있는 요 녀석을 줘요. 한 80개 이상씩 주는데, 자, 요런 식으로 한 90개 정도 주죠. 생물실험실, 요거는 훔쳐내기 하면은, 리서치는 뭐였지? 리서치는 뭐였는지 모르겠고, 훔쳐내기 하면은 피를 100% 채워줍니다. 피가 만약에 정말 하나도 없다 이러면은 훔쳐내기 해서 피 채워주시면 될 것 같고, 흡혈귀 산장 요거 방문하면은 선물로 요 보석을 <laughs> 줘야 돼요. <laughs> 이거 필요 없고 침략을 하도록 할게요. 이게 보석 들고 갔을 때 뭘 줬었지? 막 그렇게 좋은 걸 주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자, 일단 보라색 영웅을 뽑을 수 있는 조각 2개 얻었죠. 자, 워프게이트 들어가도록 할게요. 아유, 갔다가 죽는 거 아니야? 보물상자, 이거 부수고 열면 됩니다. 부수고 열면은 전투가 발생할 때도 있고 좋은 아이템을 줄 때도 있어요. 흔적이죠. 피가 왜 이렇게 안 차? 오, 흡혈귀 산장. 방문 한번 해볼까요? 보석 30개 주고. 아, 유전자 변형 이거 25개 이거. 아, 맞아. 이거 줬었던 것 같아. 자, 카지노 로얄도 갬블로. 아, 총알 3개 큰데? 한번 바꿔볼게요. 그냥 여러분들 보시라고. 아, 아이템이 없어. <laughs> 총알이 없어가지고 <laughs> 어쩔 수 없다. <laughs> 나중에 여러분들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길 잃은 양이다. 훔치기. 총알 5성이라서 총알 2개 주나봐요. 대박이다. 자, 마지막 보스입니다. 현상수배자. 아, 얘는 근데 잡아도 어차피 마지막이기 때문에 아무것도 안 줬던 것 같아요. 그렇죠. 자, S급이기 때문에 14개를 받았습니다. 근데 여기 보니까 하나는 죽고 하나는 피가 거의 없어. <laughs> 역시 5성. 사스가 5성. 지금 있는 이 현상금 이벤트에 대해서 조금 알려드렸는데, 5성은 좀 생각보다 어렵지는 않은데 4성보다는 데미지가 좀 많이 들어오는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이 선술집에 이 임무를 주는데, 요거는 웬만하면은 잼 있으면은 그냥 제일 핫발이더라도 잼 있으면 그냥 받고 요런 거 쓸만한 게 있으면은 그냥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새로 고침 하시면은 좋은 게 나왔네. <laughs> 좋은 거 이거 잘 안 나와요. 이 보라색 잘 안 나오니까 웬만하면은 그냥 적당한 거 있으면, 잼 같은 거 있으면 그냥 그걸로 퉁치시고 하시기 바랍니다. 그게 제일 나아요. 자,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고 다음에 또 유익한 정보를 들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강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